너 아주 좋은 마인드야, 그거.
아세요!
마스크 쓰고 있는데 왜 어떻게 뭘 알고.
내 손목을 갑자기 팍 잡아. 바지 안에 손을 넣어가지고 손이 막 발발발발 떨리는 거야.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요.
손 넣은 그 가방 안에 봤는데 그 안에 세이지 놀러 왔어요.
너 이거 먹을래?
어, 어, 좋아.
음료수도 있어. 이거 먹고 이것도 먹어. 누룽지도 다 현미밥, 백 퍼센트 현미밥이야.
어, 맛있겠다. 야, 맛있다. 맛있어.
이거 다 먹어.
준비하고 나가려고. 혜이가 누룽지 해줘서 그거 먹고 화장하려고 앉았어요. 샤넬 레베주 쿠션. 짜란.
그거 다낭에서 사온 거.
다낭에서 얘를 왜 샀을까나?
야, 그니까 나도 그게 왜 사는지 나도 좀 이해가 안 돼. <laughs>
눈썹을 그리자. 팡팡팡팡팡팡팡팡팡팡. 우리 이번 주 주말에 제주도 간다.
예.
릴리바이레드. 우리가 요즘 꽂혀있는 소금빵 과자. 맛있고.
너무 맛있어.
아니, 근데 너 주려고 이거 들고 왔다. 뭐 하고 싶어?
너, 너 하고 싶은 거 골라.
난 이미 골랐어, 사실. 저는 오늘 귀찮으니까 이 섀도우 하나만으로 <laughs> 끝내겠습니다. 토피넛 라떼 색이래. 근데 이 브라운 그냥 쿨 톤도 되게 잘 쓸 것 같은데?
신기하다.
웜만을 위한 브라운이 아닌 것 같아.
어, 그건 아니야.
얘는 육 호 바닐라 티 라떼. 이 친구는 오 호 토피넛 라떼. 이름이 엄청 귀여워, 봐봐. 휘핑, 토피넛, 캐러멜, grain, oat milk. 색 이름.
맛있겠다.
<laughs> 스윗크림 이 컬러 사용해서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 이 스윗크림이랑 휘핑 이 친구 두 개 섞어서 발라줄 거예요. 캐러멜 이 컬러. 이걸로 코 쉐딩 한번 잡아주고. 짜라란. 이게 웜이 쓰기 좋은 핑크인걸? 음, 비스킷 이 친구로 뒤에 음영 좀 넣어주고 밑에 애교살까지 이어서 그려줄게요.
나는 바닐라 티 라떼를 한번 써보겠어.
갑자기 딱 택시에서 내렸는데 단게 땡기는 거야.
응.
바로 세븐일레븐 보이길래 직진. 갔는데 또 소금빵이 있대?
너 아주 좋은 마인드야, 그거.
비스킷으로 한 번 더. 아이라인을 그려주기 전에 반대쪽도. 로스티드 빈 이 친구. 좋은걸? 아이라인 그린 것 같다. 이 캐러멜 웜에 가까운 핑크색 이 컬러를 이용해서 뒤에 삼각존을 한번 채워볼게요. 잉. 쪼르렁 쪼르렁. 바로 뷰러. 뷰러 반딱.
소금빵 진짜 맛있다.
외국인 같아 지금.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소금빵. 요거 크레마 밀크 요 친구. 우와, 이거 예쁘다.
속눈썹부터 빠르게 붙여볼게요. 눈 속눈썹 이렇게 빵빵빵빵 이거 좋아해가지고 속눈썹 무조건 붙여야 돼. 엘스몰 럭키래쉬 구 밀리미터일걸요? 위에는 더럽기 때문에 가리고 구 밀리미터 가닥 속눈썹 이용. 쿠팡에서 샀어요. 친구를 붙여볼게요. 얘는 이렇게 끝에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여기 이렇게 속눈썹 풀을 붙여서, 아니 속눈썹에 한번 빠지고 나니까 속눈썹을 안 붙이면 뭔가 화장이 완성이 안 된 기분이야. 짜라란. 아니 무물보를 했는데 번따썰을 풀면서 메이크업을 해달라는 거야.
나 진짜 좀 이해 안 가는 분따
나도 그런 것밖에 없어가지고.
진짜 이해 안 되는 거는 마스크 쓰고 있는데 왜 어떻게 뭘 알고 뭘 보고 지금 제 번호를 짜시는 거죠?
<laughs> 나 막 그런 적도 있어. 나 고등학교 때 내가 걸어가고 있는데 누가 뒤에서 막 빠른 걸음으로 막 따라오는 거야. 내 핸드폰을 봤는데 배터리가 얼마 없네? 무서워가지고 막 빠른 걸음으로 가고 있었어. 근데 내가 빠른 걸음으로 가니까 이 사람도 빠른 걸음으로 바뀌는 거야. 아씨 어떡하지 하다가 어떤 남자가 뒤에서 내 손목을 갑자기 팍 잡아. 시간 되면 커피 한 잔 하자는 거야. 네? 이랬는데 아니, 누가 봐도 내가 교복 입고 있었단 말이야.
응.
그리고 서류 가방을 크로스로 메고 있었는데 손 하나를 서류 가방 안에 집어넣고 있었고, 근데 이 손 넣은 그 가방 안에 봤는데 그 안에 칼이 있는 거야. 나한테 칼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는데 진짜 막 눈물만 나는 거야.
응.
신고라도 막 어떻게 하고 싶은데 엄마 아빠한테 연락하고 싶은데 손이 막 발발발발 떨리는 거야.
응. 응. 응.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는데 갑자기 뒤에서 어떤 애기랑 아줌마가 막 이렇게 걸어왔어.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아이씨 이러고 나 이렇게 손 이렇게 놓고 그냥 혼자 뛰어왔어.
진짜 싫어요?
진짜 그랬어. 그러고 나 엄청 울면서 엄마랑 같이 경찰서 가서 막 그거 진술하고 그쪽에 한동안 경찰분들이 막 엄청 돌아주시고 그랬었어.
응. 카페 그 통유리창이었어. 근데 내가 그 유리창 바로 옆에 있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였단 말이야. 어떤 남자가 옆에서 왔다 갔다 하더니 들어온 거야.
응.
그래서 번호를 물어보는 거야. 죄송합니다. 저 남자친구 있어요. 그냥 이랬지.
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요. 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다음에 커피 한번 먹어요.
어, 무서워요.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어 진짜 죄송합니다.
응.
진짜 남자친구 있어요.
응.
이랬는데 아, 네 알겠습니다. 그냥 이러고 가는 거야. 근데 진짜 웃긴 게 입에 옆에 뭐 제육볶음 같은 거 먹고 왔나 봐.
<laughs>
<laughs> 김치찌개인지 모르겠는데.
의도치 않게 점심 메뉴 맞춰버리기.
가지고
아 진짜 웃겨. 헉, 소름 돋아.
근데 요즘에는 진짜 이상한 사람 있으면 그냥 죄송합니다 이러고 피해야 돼.
맞아 맞아 맞아. 도망가야 돼. 나 전철에서도 이상한 일 진짜 많았잖아.
왜, 왜, 왜?
짧은 치마나 짧은 하의를 입으면은 일부러 의자에 안 앉았거든? 항상? 근데 건너편에 어떤 초등학생 정도 되는 애 하나랑 옆에 엄마가 앉아있는 거야.
음.
근데 내가 그때 테니스 치마를 입고 있었어. 테니스 치마를 입고 문 앞에 이렇게 서 있었어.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근데 건너편에 있는 남자, 그 초등학생 남자애가 자꾸 나를 쳐다보는 거야. 근데 그 눈빛이 뭔가 좀 미묘하게 기분이 나쁜 거야. 어, 왜 자꾸 쳐다보지? 왜 그러지? 이러면서 그 남자를 계속 쳐다봤어. 근데 애기가 바지 안에 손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내 다리랑 이렇게 치마 보면서 계속 막, 막 진짜 막. 근데 또 대박인 건 옆에 엄마가 잠에서 깨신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다가 이렇게 떴는데 막 어쩔 줄 몰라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잠에서 깬 척을 해야 되는지 깨서 말을 해야 되는지 계속 모르는 척 자고 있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 거야.
어,
어쨌든 나는 나를 보면서 저러고 있으니까 진짜 기분이 나쁘잖아.
너무,
그래서 걔를 이렇게 핸드폰으로 걔만 찍었어.
응, 응,
경찰에 신고하려고. 그 다음에 뭐 걔가 내릴 때 같이 따라 내리던 아니면 그렇게 해가지고 걔 데리고 경찰서에 가려고.
응.
근데 그 다음 역에 딱 도착을 해서 문이 열리자마자 그 아줌마가 갑자기 그 남자의 손목을 붙잡고 막 뛰어내려가지고 막 막 뛰어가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내가 어벙벙하게 어? 어? 갔네? 이러고 끝났어. 진짜 충격적이지 않아? 이것도 뮤드 거. 요거 캐러멜, 캐러멜 컬러 아이브로우로 점 찍어요. 뭔가 예쁘다. 잘 쓸 것 같은데? 이 휘핑이랑 토피넛 이 두 컬러 섞어서 볼터치 할 거예요. 똥. 음, 이것도 블러셔에 한번 해볼까나? 크레마 밀크 애교살에 바른 이 친구, 이 친구를 블러셔로도 한번 써볼게요. 헐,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걸? 이렇게 하이라이터 써도 될 것 같은데? 막 그렇게 핑크핑크한 펄이 아니라. 애교살 포인트 한번 넣어줄게요. 아까 이거 블러셔 했던 이 친구, 크레마 밀크 이 친구 발라줄게요. 나갈 준비를 다 했습니까? 아니요, 멀었습니다.
홀롤롤롤롤.
짜라란. 하세요. 하세요 그냥. 하세요. 진짜 잘 어울리세요.
하세요.
<laughs> 하세요.
하세요. 저는 메이크업 끝났습니다.
나도 끝. 아, 너 예쁘다.
나 약간 세미 스모키 느낌으로 했는데 발색이 진짜 잘 돼.
그러게.
내가 살짝 웜한데 근데도 진짜 잘 어울린다.
얜 또 웜한데 쿨 느낌이 난다?
어, 맞아.
아, 그리고 나 이것도 있어.
뭐야?
짜라란. 그립톡 귀엽지? 이거 넣고.
진짜?
어.
야, 근데 이거 나 오늘 메이크업에 어울린다. 이거 완전.
아, 왜냐면 이게 이렇게 세트야! 하세요!
아세요!
아까 내가 무슨 요거 얘가 토피널 라떼여서 그립톡 토피널 라떼야. 귀여워. 짜라란. 보여줘야지. 짜라란. 오늘 메이크업 마음에 들잖아. 캐러멜. 음, 치즈. 나 머리 다 했는데 왜 머리 안 한 거랑 똑같지? 왜 이렇게 맛있어?
뮤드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요 토피넛 라떼 요 친구랑 바닐라 티 라떼 이렇게 두 가지. 저는 토피넛 라떼 이용해서 메이크업했어요. 얘로 블러셔까지 완벽하게 끝냈어. 올리브영에서 설런칭 할인으로 이번에 새로 출시된 요 두 친구와 다른 기존에 있던 제품들까지 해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할인한다고 하거든요. 딱 올영 설런칭 삼 일 동안에만 진행하는 이벤트니까 놓치지 말고 구매하세요. 그리고 설런칭 첫날에는 요 친구 그리고 기존에 있던 팔레트들 해서 삼십일 퍼센트까지 할인한다고 하니까 이 첫날도 놓치지 마세요. 하세요. 그리고 올영 단독으로 뮤드숄 모먼트 아이섀도우 팔레트 이 친구랑 그립톡 이렇게 두 개 세트로 준대요. 놓치면 진짜 손해야 손해. 그리고 다른 한 친구는 바닐라 티 라떼인데 이렇게 있어요. 진짜 귀엽죠? 웜도 쓸 수 있는 이런 핑크 컬러예요. 이렇게 단계별로 있어서 저 같은 똥손도 아이 메이크업 하기 쉽게 만들어놨어요. 헤이랑 이렇게 커플로 하려고. 어쨌든 메이크업 완성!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짜라란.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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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뭘 해? 뭘 할 건데? <laughs> 메이크업 끝!
끝. 아, 하세요.
하세요.
<laughs>
하세요. 뭐 할 건데? 뭘 하라는 거야?
좀 하세요.
하세요. <laughs> 진짜 끝. 안녕. 하세요. 안녕.
안녕.